KeyPoint 십팔 번 보겠습니다. 변액보험의 사망보험금과 상품 구조. 자, 요거 시험 문제에 자주 출제가 되는 부분이죠. 자, 사망보험금은 모든 변액보험이 사망보험금을 최저 보증을 합니다. 이걸 가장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 주시고요. 자, 종류를 한번 보겠습니다. 변액종신, 변액 유니버설 보험 보장형 일이 있고요. 그 다음 변액 유니버설 이가 있습니다. 자, 이 두 상품은, 이 두 가지 종류는 둘 다 보장형이죠. 즉 사망보장을 주목적으로 해서 가입하는 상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망보장을 주 가입 목적으로 하는 이 보장형 보험, 변액종신보험과 변액 유니버설 보장형은 최저 사망보험금으로 기본 보험금을 최저 보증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저축성이죠. 변액연금보험, 그 다음에 변액 유니버설 적립형인 같은 경우에는 기납입보험료를 최저 사망보험금으로 보증을 합니다. 그래서 모든 변액보험은 최저 사망보험금을 보증한다라는 생각을 여러분께서 기본으로 딱 두시고요. 밑에 참고사항에 보시게 되면 종신과 변액 유니버설 보장형, 그 다음에 변액연금과 변액 유니버설 적립형을 각각 세트로 두고 공부를 하시고 암기를 해주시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다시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변액종신보험, 변액 유니버설 보험 보장형 첫 번째는 사망보험금으로 기본보험금 플러스 변동보험금을 지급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금액이, 이 금액이 기본보험금보다 적을 경우에는 무조건 기본보험금을 보장하겠다 이거죠. 자, 근데 최근에는 변동보험금이 없는 형태로도 판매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게 두 번째죠. 그래서 보험가입 금액, 계약자 적립금의 일정 비율, 기납입 보험료, 이 세 가지 중에서 가장 큰 금액으로 사망보험금을 지급을 하는 것이 바로 두 번째 변액 유니버설 보험 보장형 두 번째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자, 이때는 변동보험금이 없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자, 세 번째 변액연금보험, 변액 유니버설 적립형, 즉 저축성인 경우에는 기본 사망보험금 플러스 사망 당시 계약자 적립금을 더해서 사망보험금으로 지급을 하는데, 이 더한 금액이 기납입 보험료보다 적을 경우에는 기납입 보험료를 지급을 하겠다. 뭘로? 최저 사망보험금으로. 이걸 기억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변동보험금이 있는 변액보험의 상품 구조는 기본보험계약과 변동보험계약, 그리고 선택특약, 요 세 가지로 나눠진다. 이 세 가지가 합쳐서 상품을 구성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보험계약은 보험료 산출과 최저보증금액 산정의 기초가 되고요. 변동보험계약은 자, 추가 보험료 부담이 없다. 얘가 시험 문제에 자주 출제가 되고요. 선택특약은 일반 계정에서 운영이 됩니다. 그래서 애초 어, 특별계정으로 투입이 안 된다. 선택특약 보험료는 특별계정으로 투입이 안 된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고, 일반 계정에서 운영되기 때문에 당연히 예금자 보호에는 해당이 됩니다.
함정을 찾아보겠습니다. 변액보험에서 해약 환급금이 낮아지면 최저사망, 최저보증 사망보험금도 낮아진다. 자, 해약환급금하고요, 최저보증 사망보험금은 서로 관련이 없습니다. 어떤 경우도 최저보증 사망보험금 보장을 하기 때문에 낮아지지 않죠. 두 번째, 변동보험계약은 특별계정의 수익률이 낮을 경우에 추가 보험료 부담이 없다 그랬죠. 추가 보험료하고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수익률하고 상관이 없어요. 세 번째, 변액 유니버설 보험 적립형 저축성이네요. 변동보험금을 사망, 최저사망보험금으로 보장한다. 자, 적립형의 최저사망보험금은 변동보험금이 아니라 기납입보험료죠. 네 번째, 변동보험계약은 보험료 산출의 기초가 되는 계약이다. 보험료 산출의 기초가 되는 계약은 변동보험계약이 아니라 기본보험계약이 되겠습니다.